I'll hold you. I'll go with my Star Wars collection.
Hey guys.
Thank you.
You're welcome.
여러분, 지금 제가 밟고 있는 땅 바로 야구 경기장입니다.
LA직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추신수 선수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제 LA직딩 에피소드 중에 최고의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우리 추추 추누님이 계십니다. 지금 제 얼굴이 어떻게 나온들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앞에 추누님이 계시는걸요. 진짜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우리 추누님과 좀 잠깐 깜짝 인터뷰도 하고 이러려고 그러는데 시간이 되실란가 모르겠네요.
요즘 유튜브도 돈 많이 벌잖아요.
<laughs> 이제 이제 곧 삼 할, 삼 할 아니세요? 삼 할?
전화 봐야지.
오, 충이, 충이. 어, 등, 등장하셨죠?
All the way from the bay, buddy. All the way from the bay.
All right, all right. Good to see you. How's everything?
Good, man. You?
오. 오. 공이 그냥 가볍게 쑥쑥 넘어가네요. 지금 여기 들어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행복합니다.
와.
진짜 추 선수 그냥 휘두르는데 공이 쭉쭉 넘어갑니다. 와, 지금은, 지금은 잠깐 쉬고 계시네요. 추누님의 스윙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유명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 이게 사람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딱 추누님이 앞에 있어도 한마디도 못 꺼냈어요. <laughs>
엘에이 직딩입니다.
하, 참. 사실 근데 저기 더그아웃에 나가면은 이게 많은 대화를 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냥 어느 정도의 사인 같은 것도 안 돼서 예, 그런 것도 못 받았어요. 하지만 추누님과 이- 인사는 했습니다. 인사는 했고, 예, LA 직딩이다 이 존재감을 알려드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 한국식 왕만두 있어요? 네. 한국식 왕만두가 몇 piece였죠? 아, 아, 여섯 개요? 그러면 한국식 왕만두 하나랑 김치 왕만두에서 하나씩 주세요. 엘에이가 이래서 참 좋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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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발이. 정말 오늘 추신수 선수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여러 가지 질문들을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 심오한 질문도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단 한마디도 못 물어본 게 참. 김치만두냐 고기만두냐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하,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밑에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뭐 이런 날도 있어야죠. 완벽한 컨텐츠를 어떻게 직딩이 준비하겠습니까? <laughs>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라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있으시면 밑에 구독 버튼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다는 거. 예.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우!